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어린 시절 축구를 하기도 했었고 축구로 힐링하는 영웅씨. 축구 덕후 영웅씨는 2022년이지요. 작년 11월 말경에 채널A 행복한 아침에서 월드컵에 밤잠 설칠 것 같은 연예계 축구왕 스타는 누구? 라는 설문에서 축구왕으로 소문났던 배우 최수종 씨, 가수 김흥국 씨를 제끼고 1위를 한 분은 우리 영웅 씨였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 자신의 콘서트였었지요. 에서도 16강 기원을 콘서트에서도 기원, 응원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그 실현이 이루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올해 3월 말경에 우루과이와의 국가대표 평가전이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있었는데요. 영웅씨는 인스타그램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대한민국과 우루과이의 친선 경기를 직관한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의 영웅씨는 경기장 내부인 듯 보이는 공간에서 대한민국 태극기가 프린팅된 대표팀 응원 머플러를 목에 건 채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지요. 결과는 아쉽지만 너무 멋지고 행복했던 경기라고 하면서 대한민국 축구 파이팅이라는 글과 함께 남겼습니다. 이날 사진 속에 두르고 있는 붉은 악마 머플러는 우루과이전에 직관을 왔던 영웅씨가 풋볼 펜타지움에 방문하여 구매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펜타지움 측에서는 당시 축구 대표팀 유니폼 2점에 영웅씨의 친필 사인을 받아 보관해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친필 사인이 있는 유니폼을 4월 8일부터 옥션을 통해 경매를 진행하여 그 수익금을 대한축구협회 축구사랑 나눔재단에 기부할 계획이었으나 7일날 팬들의 과열 경쟁이 우려돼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유니폼을 많은 팬이 언제든지 볼 수 있도록 펜타지움에 상시 전시하기로 결정하기도 했었지요. 우루과이전을 직관한 며칠 뒤 영웅씨는 4월 8일 K리그 FC 서울 홈경기 월드컵 상암 경기장의 시축을 발표했습니다. 이 뉴스가 우리나라 3대 방송사 KBS, MBC, SBS를 포함한 모든 방송과 매체에 대해서 특필되었습니다. 영웅씨의 존재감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 누구도 시축 행사 사전에, 그 이전에 이렇게 많은 전 매체가 뉴스로 내보냈던 것을 본 기억은 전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임영웅 효과는 대단했지요. 예매 10분 만에 2만 장이 판매되었고 30분 만에 2만 5천 장이 팔렸습니다. 올해 K리그 경기당 평균 관객 수가 11,000명 수준이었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2013년 이후 가장 많은 관중이었다고 합니다.
작년에 카타르 월드컵의 여파로 축구 열기가 살아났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K리그의 영웅씨의 출연은 결국 그동안 개방하지 않았던 경기장 위층까지 개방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역대 유료 관중 신기록인 역대 최다 4만 관중을 넘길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물론 결과는요, 최종 4만 5,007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것은 코로나19 이후 프로스포츠 최다 관중 기록이자 유료 관중을 공식 집계하기 시작한 2018년 이후 가장 많은 숫자라고 합니다. 결국 이날 암표도 극성이었는데요. 23,000원에 판매된 좌석은 5만원이에요. 4만원에 VIP 테이블석으로 돼 있는 자리는 15만원이에요. 로얄석은 한 장에 40만원을 요구하거나 거래되기도 했다고 하지요. 이번 시축은 축구 광팬인 영웅씨 측에서 먼저 FC서울에 연락을 해서 성사되었다고 하는데요. FC서울의 공격수 황의조, 미드필더 기성용 씨와의 인연이 시축을 하게 된 배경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축구 덕후 영웅 씨가 유럽 여행을 갔을 때입니다. 파리에 갔을 텐데요. 황의조 선수가 속해 있는 지롱댕 드 보르도 팀과 메시가 속해 있던 파리 생제르맹 팀의 경기를 직관하기도 했었습니다. 축구 덕후답게 설레하는 영웅씨의 모습이 해맑고 행복해 보여서 좋았습니다. 시즌을 마치고 귀국해 휴식을 즐기고 있던 황의조 선수와 만나기도 했었지요. 황의조 선수는 자신의 SNS에 영웅씨와 함께 찍은 사진이 올라옴으로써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기성용 씨도 자신의 SNS에 국민가수 영웅 씨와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나중에 축구장에서 봬요 이런 글 같이 올리면서 사진 한 장을 게재하기도 했었지요. 최근에는 영웅 씨가 있는 축구 동호회에 기성용 씨가 참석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영웅 씨는 경기장을 찾을 영웅시대에게 특별한 당부도 이미 했었지요. 영웅 씨는 끝까지 축구 경기 관람하겠다고 밝히면서 팬분들이 끝까지 관람해 주기를 당부하셨는데요. 정말 세심한 부분까지 사전에 고려해주는 배려심입니다. 그리고 원정팀 대구FC지요. 색깔이 하늘색이어서 팬카페 색과 같기 때문에 하늘색은 피해달라고 부탁도 하셨고요. 축구팬 문화를 존중해달라는 당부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역시 훌륭한 팬 문화를 가진 영웅시대 분들, 팬덤색인 하늘색 옷 안 입으시고 FC서울의 상징색인 붉은색을 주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이뿐이 아니지요. 영웅시대 분들 생각보다 정말 대단하세요. VIP 같은 경우는 어떤 암표가 40만 원까지 가는데도 일부 좌석은 비워두셨었다고 하지요. 영웅시대 분들이 이 자리는 서포터즈와 원정 팬들을 위한 자리이니 축구 문화를 방해하지 말자며 예매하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영시의 시축으로 많은 인파가 몰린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과 그 주변에는 서울시 마포구청과 마포경찰서가 함께 특별 안전관리 대책을 실시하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당일에는 안전요원 60여 명을 투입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영시대분들의 성숙함 그리고 콘서트를 통해 연습된 팬문화에 의해 아무런 사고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하물며 경기 종료 후 영시대분들은 경기장을 빠져나가면서 앉았던 자리에 모든 쓰레기 등을 수거했다는 미담도 이어졌습니다. 2010년 3월 14일 FC 서울 홈 개막전 전북과의 게임이었습니다. 초대 가수가 당시 인기를 누렸던 티아라가 나왔었지요. 복장이 FC 서울의 붉은색이 아니라 원정팀 전북의 형광 녹색. 그리고 이날 1대0으로 서울이 패하였습니다. 이걸 티아라의 저주라고 하지요. 그런데 우리 영웅씨는 일단 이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영웅씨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메시죠. 메시의 등번호가 10번입니다. 그래서 영웅씨도 축구할 때 10번을 사용하지요. 그래서 별명도 임메시입니다. 구단 측에서 영웅씨를 배려해 등번호 10번인 유니폼을 제안했는데요. 영웅씨는 서울 서포터즈 수호신의 상징번호 12번이 더 의미가 있을 것 같다고 영웅씨가 제안을 해서 등번호 12번 유니폼을 착용하고 그라운드에 올랐습니다. 정말 작은 것까지도 섬세한 배려가 돋보이는 인상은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시축에 나선 영웅씨는 앞으로도 K리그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며 FC서울 파이팅을 외쳤고 절친 기성용, 황의조 씨와 기념사진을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황의조 선수는 경기 전에 영웅씨와 한 골 넣어야지 라고 농담을 주고받았다고 했는데요. 황의조 선수는 이날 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겼으니 다시 와야 하지 않겠냐 라고도 했습니다. 이날 황의조 선수와 기성용 선수도 팬이 엄청나게 늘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영웅씨는 영시대 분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영웅씨는 하프타임 때 특별 공연을 펼쳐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기도 했는데요. 아우, 이젠 춤 실력이 아이돌 가수들 수준이 아니라 더 뛰어난 것 같습니다. 하물며 축구장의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 축구화를 신는 배려까지, 하물며 댄서들까지 모두 축구화를 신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축구화 상표는 영씨의 최애, 역시 나이키였는데요. 영씨는 나이키 운동화를 신고 찍은 사진들이 많지요. GD에게서 GD 콜라보 신발을 선물 받고 인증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이젠 나이키 측도 광고를 고려해 보셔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콜라보 신발도 출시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결국 영웅씨는 다른 연예인들과 다르게 시축뿐만 아니라 하프타임의 공연까지, 그리고 마지막까지 경기를 관람하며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 덕이었을까요? FC서울의 수호신이 되어 서울이 3대 0으로 승리하였지. 시축 행사를 오는 영웅씨, 대체 얼마를 주더라도 부를 수 없는 지금 한국 최고의 스타지요. 그런 영웅씨가 혼자도 아니고 댄서들까지 동원해서 축하 무대까지 얼마를 제공해야 할지 FC서울은 고민했을 텐데요. 자신이 제의했고 오고 싶어서 온 것이니 전혀 안 받겠다고 영웅씨가 했다고 하지요. 그럼에도 FC서울 측은 감사 인사로 최소한의 거마비라도 제공하고 싶다라고 했다는데요. 이마저도 고사하고 모두 사비로 처리한 영웅씨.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면에서 영웅씨의 남다른 축구사랑과 FC서울의 기성용, 황의조 씨와의 의리가 빛나는 자리였습니다. 물론 이날은 영웅씨뿐 아니라 축구장을 찾은 영웅씨의 팬덤 영웅시대 역시 질서 있는 관람 문화와 선한 영향력으로 왜 1등 가수인지, 왜 1등 팬덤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공연 후에도 FC서울 팬들의 반응도 상당히 뜨거웠는데요. 한 팬분은 인터뷰에서 영웅시대 분들이 자리 안 뜨시고 끝까지 지켜줘서 감사하고, 영웅씨가 뒤에 있는데도 살짝살짝 돌아볼 뿐 관중 문화 잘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황의조 선수 등 많은 선수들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았다고 인터뷰에 응하셨습니다. 구단 측에서도 전광판을 통해 영웅시대 환영해요 라는 글과 함께 영웅씨 사진을 띄워주기도 했고요. FC서울 공식 서포터즈 수호신도 감사의 글로 화답했습니다. 오늘 가수 임영웅님과 영웅시대 분들께서 보여주신 훌륭한 팬덤 의식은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라는 글을 남겼지요. 우리 영웅씨도 경기 다음날, 저는 영웅시대 덕분에 빛이 납니다. 존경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건행이라는 글을 올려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영웅씨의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